쭉 보다 보니까 있어가지고.
네, 티구안이고 폭스바겐 티구안 몇 년식이라 그랬죠?
15년이요.
15년식이고 키로수는 7만 정도.
7만
자, 매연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밟아주세요.
그냥 안 나와요.
네. 괜찮습니다.
근데 냄새가 나요, 냄새가.
아, 냄새가 좀 나네요.
네. 그래서 그것 때문에.
자, 네네. 자, 잠시 한번 저희 그 기술 대표가 설치 전에 시험 운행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.
07년식 키로 사장님
키로수 27만.
27만.
그렇죠.
매연이 좀 나왔었고요. 또 테스트 주행 한번 할 건데, 지금 저희가 설치한 게 라파플러스-1 7개, 흡기 7개, 블로바이 가스 하나 해가지고 7개 있고요.
예.
요거 사장님 지금 플러스 에너지 고급형으로 해드린 겁니다. 고급형으로 했고요. 지금 잠시 후에 저희 그 기술 대표가 먼저 한번 몰고 나가서 테스트 주행해서 잘 먹었는지를 테스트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매연 체크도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잠시 후에 촬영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떨어졌고요. 엑셀이 좀 부드러워졌다고 하셨고요.
곧장가요?
네, 곧장 가면 됩니다.
노킹 소리도 아까
노킹 소리도 좀 없어진 것 같죠? 네. 사장님이 어느 정도 더 차에 대해서 잘 아시니까 <laughs> 잘 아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미세하게 변화하는 것도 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금방 예민해가지고 금방 느껴.
그리고 네. 아, 그죠. 지금 좋아진 건 다 느끼시는 거죠? 네.
약간씩은
네, 계속 직진 가시면 됩니다. 저 대각선으로 보이는 왼쪽 저 건물, 네, 절로 이전합니다. 한 50평 되거든요. 주차장 넓게 쓸 수 있고.
조금을 해.
네.
세 좀 줘야 되겠네.
네?
세 좀 줘야 되겠어요.
줘야죠, 뭐. <laughs>
오늘은 거기는 원룸에서는 아니야, 사업하려면.
그럼요. 너무 지금 고생을 해가지고.
엔진 브레이크도 부드럽게 걸리네.
엔진 브레이크도 부드럽게 걸리고요.
전에는 딱 잡으면은 엔진 브레이크 딱 잡혀가지고 조금 잡아 당기는 것이 있는데, 그건 좀
네. 네. 그런 것도 좀 완화가 됐고요. 네. 점차적으로 조금씩 계속 좋아집니다, 사장님. 그리고 어차피 오늘 설치한 걸로 인해서 사장님은 이 차 폐차할 때까지 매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네.
이 디젤차가 그게 문제라.
네, 그게 문제입니다. 냄새 바로 잡히는 거 보셨지만 이거 지금 운행하고 들어가서 맡으면요, 아까 나던 거 있잖아요. 그거보다 더 확 줄어져 있어요. 그러면 타면서 계속 좋아지니까 냄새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.
이걸 차고에 넣으니까 그 매연 냄새 때문에 차고에 못 넣겠더라고, 딱.
맞습니다. 네. 그러면 막 그냥 시동만 켜도 겨울에 냉간 시동은 더 심하고, 그냥 냄새 나는 거 그냥 그런가 없다 하는데 그 매캐한 냄새가 나면 아주 좀 짜증나거든요, 사람이.
지금 제가 봤을 땐 출력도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아까 올라갈 때하고 내려갈 때하고 또 틀려요. 그리고 70 한번 있고요. 엑셀 뜨셔야 돼요, 벌써. 신호 걸리니까. 지금 요만큼만 운전했을 때 좀 느껴진 게 좀 있다면 좀 간단한 것만 좀 말씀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, 사장님?
일단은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는 거예요, 엔진이.
엔진이 부드러워졌고,
그리고 페달이 이 감각이 옛날에는 밟으면은 밟은 대로 쭉 빠지는 지만은 지금 상황에서는 아주 좀 예민해졌다는 거, 페달도.
페달도 예민해졌고, 예민했다는 건 좀 부드럽게 바뀌면서 예민해서 좀 반응이 좀 좋아졌다는 얘기죠.
예,
그리고 힘 같은 건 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?
힘은 아직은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.
예.
근데 뭐 느끼신 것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.
이게
<laughs> 일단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주일 상간, 10일 상간으로 차량이 계속 조금씩 좋아지니까요. 뭐 연비 테스트는 안 하고 다니셨으니까 제가 별로 여쭤보진 않겠지만, 차가 이렇게 좀 좋아지고 아니면 뭐 또 불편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, 저희 사장님 한번 뵌 거 평생 뵐 거니까 그렇게 해서 불편한 거나 좋아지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장시간 설치 고생 많으셨습니다, 사장님. 더운 데서.
근데 이게 이 외제차다 보니까는 조금 저기 이 작업하기가 힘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.
네. <laughs> 네네. 네네. 근데 뭐 빨라요.
국산차 같으면은 좀 넓고 그리고 좀 이런 작업하기가 편한데,
<laughs> 손 들어갈 데가 없어요. 네, 손 들어갈 데가 없어요, 외제차들이. 계속 뭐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저렇게 한 데서 계시게 하고 해갖고 죄송스러워가지고 좀 더 빨리 옮겼어야 되는데, 어우, 창고 가격이 이쪽이 만만치 않더라고요. 여기서 우회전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. 네.
이거 여기가 좀 근교다 보니까는 테스트하기는 좋겠네.
네, 테스트 주행하기도 좋고요. 뭐 자리 잘 얻은 것 같아요. 여기 내려가면 60 하나 있습니다. 네, 직진 가시면 되고요.
기어 변속 이제 부드럽게 좀 되는 게 느껴지시죠? 꿀럭거리지 않고 쓱, 예.
전에는 좀 꿀렁꿀렁 했는데 꿀렁꿀렁한 것이 좀 잡혔.
그런 게 잡혔죠. 이제 이게 더 좋아집니다, 사장님. 타면서. 고속주행 한번 하시면은 확실히 또 이제 느껴지는 게 틀려질 거예요. 고속주행 가서 한번 쭉 밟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인식돼야 되니까. 잘 아시겠지만. <laughs>
지나가야죠.
아니요, 직진입니다. 직진 가시면 돼요. 네, 저 두 번째 페달 근처에 가서 우측으로 들어가면 저희 사무실 쪽입니다. 네, 여기 앞에서 우회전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우회전. 나와서 한 10분 정도 운행했거든요. 운행하니까 지금 아까 나가실 때하고 들어올 때하고 좀 틀려진 게 느껴지셨을 거예요. 그죠? 인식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가실 때도 조금 해보자.
부드러워졌어요.
부드러워졌죠. 네. 만약에 사장님 같은 경우에 지금 라파플러스-1 7개에다가 플러스 접지만 했으면 느낌이 좀 덜 왔을 수 있어요. 그 무동력터보 회오리가 흡배기에 2개씩 들어가 주니까 좀 좋아진 거죠. 네, 내려서 냄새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, 사장님. 네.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아까 나가기 전하고 어떤지. 거의 지금 이제는 안 날 거예요, 사장님. 그죠? 안 나죠? 지금 한 바퀴 돌아봤는데 좀 간단하게 지금 사장님 좋아진 것만 살짝만 얘기해 주신다면 인터뷰로.
차 파워도 약간 업데이트된 것 같고,
네.
페달
페달
간격이 부드러워졌고, 그 다음에 기아 변속이 꿀렁꿀렁 그랬던 것이 자동으로 잘 스무스무하게 잘 넘어가는 것.
부드러졌고 변속이 잘 넘어가고. 네. 하여튼 설치 감사합니다, 사장님. 고맙습니다.